지금이 소중해. 안녕하세요. 성북구 와보숑 FM 지금이 소중해 장남순입니다. 우리 인생 100세 시대를 100m 달리기 마라톤에 비한다면 지금은 어디쯤에 달리고 있을까요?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한 사람, 또 가다가 쓰러지고 또 다치고 포기한 사람도 있고 끝까지 완주하며 뛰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순서에 관계없이 지금까지 대열에 끼어서 달리고 있다면 우리는 행복한 사람들이죠.
네.
우리 삶의 종말이 온다 해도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는 마음으로 살기 위하여 오늘도 진지하게 수다를 떨어볼까 하는데요. 자, 성실한 마음을 담아서 각자 인사 나눠주실래요? <laughs>
참네.
먹거리가 아니고.
인사가 제일 어려워. 반갑습니다. <laughs> 실버 강사 아경님입니다.
예.
네, 그림 그리는 여자 운현선입니다.
예.
노래하는 여자 이영숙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종암동에 살고 있는 종암동의 남자 송우현입니다.
예.
공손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약간 변사 같았어요. 약간 제가 생각해도. 예.
좋습니다. <laughs> 자, 본론에 앞서서 오늘도 성북구에 또 미담이나 칭찬거리가 있으시면 자랑 좀 해주실래요?
네. 오늘은 성북구 장위동에 살고 계시는
네.
정명희 어르신을 <laughs> 칭찬하고 싶습니다.
네.
<laughs> 나는 그분이 그렇게 나이가 높은지를 몰랐어요.
음.
이분이 운동을 열심히 하시고 새벽마다 일어나서 부지런하시고 건강하시는데 에어로빅을 몇십 년 동안 하신 분이에요. 지금도 에어로빅을 하시고 계셔서 난 80대 중반쯤 된 줄 알았더니 90세래요.
와.
와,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깜짝 놀랐는데요. 어제 토요일 날도, 그제 토요일 날도 잠실체육관에서 체육 행사가 있었는데 거기도 가셔서 하고 오시고 너무 대단하신 분인 것 같아서 칭찬해 드리고 싶고요. 아침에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인지능력도 뛰어나시고 보면서 아이고 나도 저렇게 건강하게 늙어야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휴,
네, 칭찬하고 싶습니다.
사진 한번 찍어서 한번 올려줘 보세요.
와.
<laughs>
아, 그러니까요.
사진 좀.
와.
우리도 그렇게 젊게 살아야지.
네네. <laughs>
<laughs> 네, 요즘은 더더욱 고령화 시대라고들 떠들어대는데요.
우리 삶은 언제까지가 마감일지 모르잖아요. 그걸 안다면 또 삶이 달라질런지는 몰라요.
몰라요.
저는 적어도 100살까지는 살지 않을까.
아유, 아유, 무서워.
<laughs>
욕심 아니겠지요?
욕심인가요?
<laughs>
아,
<laughs> 바람인가요?
아니겠지요?
아,
<laughs> 예, 희망사항인가요?
이제 건강하게만 살길 바랍니다.
<laughs> 예, 맞아요.
난 싫어. <laughs> 그럼.
아파갖고 오래 살면 그건 큰일이고 건강하게 산다면
예. <laughs>
안 아파도 100살은 좀 심한 거.
90까지 살아도 좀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그럼 얼마 안
90만 살아.
예.
남았어.
안 남아도 할 수 없어.
<laughs>
뭐가 없는 많아.
아니
<laughs> 앞으로 10년
그래, 오래.
이게 저도 지금 이런 얘기를
이상 남았는데.
10년만.
들을 때마다 정말 식겁하는 게 뭐냐면 저희 외할머니 제가 엄마가 잠깐 서류를 잠깐 떼어드릴 일이 있어가지고
음, 음, 음,
네.
어, 음, 음,
외할머니 저기 신분증 서류를 제가 그 정부24 이렇게 한 걸로 가족관계 떼어드렸는데 제가 충격 먹었어요.
음, 어,
왜요?
저희 외할머니가 30년대생이세요.
아,
주민등록번호가 30으로 시작하시더라고요.
와우.
그 말은 올해 94살이란 얘기시고
어, 그럼 90. 그래, 그렇지.
그러니까. 와.
할머니가 왜 사는 게 지겹다라고 말하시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어,
<laughs> 왜 저희 할머니가 가끔씩 너무 힘들 때 이게 피곤하실 때 푸냐물어 그만 살고 싶다. 아이 나 이제
음,
그건
될란다 이제.
그거 다 거짓말이래요.
거짓말이래요.
거짓말이야.
<laughs>
그건 거짓말이야. 그만 살겠다는 건.
아니 근데 납득은 되는 부분이 94살이시라고 서류를 떼다가 순간
아, 하긴,
<laughs>
남의 일이 아니네. 우리 언니도 90세 몇이야.
그러니까
아, 금방 돌아와요, 우리도.
큰 언니.
저 <laughs>
아휴, 얘 죽고 싶다. 쓸데없는 소리 하지도 마. 병원을 왜 가?
<laughs> 병원을 왜 가?
어떻게 아프대. 어디가 아파? 다리가 아프다. 어떻게 아픈데? 그러면 쏙쏙쏙쏙 쑤신대. <laughs> 그래서 아니 그 나이에 다리가 안 쑤셔 그럼?
아니 그러니까
그거 안 아픈 거야
정상이 아니지.
예.
언니.
예.
또 일찍 죽는 내 주변에
음, 음,
예.
보면은 김형석 교수라고 아시죠?
어,
아 예.
연세대.
네네.
그분이 104살인가 5살이에요 지금.
맞아요.
음,
그분은 복받은 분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인지능력 안
음,
그렇지.
떨어지고
그럼요.
건강하시죠.
지금도 말씀 잘하고 책도 잘 써내시고
음, 음,
집필하시고 뭐 그런.
또 수영을 아침마다 하신대요. 근데 그분이 그리고 아침에 소식을 하시더라고요.
어,
아 예. 조금 먹으면은 예.
달걀 하나 뭐 단백질 견과류 이렇게 조금씩 그렇게만 우유 뭐 한 컵 이런
음,
네.
식으로 해서 단백질을 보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이 있는가 하면은 내 친구 66세 여고 동창인데 걔는 이제 췌장암 말기 선고를 받아서 지금 3차 항암 치료를 받아요.
아. 아이고.
근데 걔는 이제 하나님을 믿는 애인데 정말 열심히 살아온 애예요. 교회에 열성적이고.
음.
근데 이제 그런 병에 걸려서 나랑 통화를 했더니 괜찮아 현선아 괜찮아.
아.
그리고 너무 표정이 밝은 거예요. 내 남편이 헌신적으로 지금 병간호를 하고 있는데 우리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음.
췌장암 말기는 살기 어렵다.
어렵지.
네.
그건 못 살아.
살면은 다행이고 아마 어렵다.
거의 못 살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 남편 친구도 그렇게 해서 갔거든요.
예.
일찍 갔거든요. 그래서 일찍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알 수가 없어요.
아.
우리가 어떻게 100세를 보장하겠어요.
맞아. 맞아.
네.
아무도 몰라요.
선생님 내일 갑자기 아니면 아까 가다가 이따가 가다가 죽을지도 몰라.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밖에 몰라.
그걸 생각하면
<laughs>
진짜 예.
정말 이 순간순간 지금이
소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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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요. 그때그때 열심히 살고 넘어가야 돼.
최고야. 우리
맞아요.
언제라고 볼 것도 없어.
지금이 소중해 때문에 건강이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역시 금이 좋아, 금이.
어떻게 하면 계속 열심히 열심히.
너무 정년이 빨라가지고 60세 되면 바로 퇴직한 사람들 있잖아요.
너무 불쌍해요.
네.
예. 아니
그러면 너무 오래 노는 거야. 너무 오래 노는 시간이 너무 많아.
그래서 무슨 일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돈을 떠나서 일을 해야 돼.
네, 막 취미 생활을 해야 돼요.
그래서 왜 TV에 나오잖아요. 80살 넘은 그 시니어들이 시대라고 일을 한다고.
네, 맞아요.
일본하고 똑같이 우리도 이제 조금 바꾸래도 일을 해야 되는
그러게 말이야.
그러니까
그렇죠.
그런 시대가 온 것
예.
예.
같아요.
그러니까 받든 안 받든 <laughs> 내가 지금이 소중해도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그 한번 못 올 거예요.
아이고 내가 볼 때는 이렇게 이렇게 되고도 오실걸요.
응, 응.
<laughs>
지팡이 짚고 오는 거 아니야?
그래놓고 생각하니까 이게 신경 쓸 데가 없어.
<laughs>
그러면
그럼.
그럼요. 안
이것도
그러면 집에서 꾸벅꾸벅 좋은 거야.
돼요. 그러면 더 늙어요.
하나만 한데 이거 뭐해? 아무 생산적인 것도 아닌데.
아니야.
아니에요.
그리고
그래도 해야 돼요.
아니 근데 남순선생님처럼 그래도 성북천 걸으시는 건 그래도 예.
생각하면 그러니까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것저것 포기하고 수입이 없으니까 그만해.
다 포기하면 안 돼요.
또 뭔 재미가 없으니까 그만해.
아니야, 아니야.
어.
뭐 이렇게 생각하고 딱 그만둔다고 생각하면 할 게 없어.
그럼요. 할 게 없으면 너무 무기력해져서 안 돼요.
다 그만두고 그냥 그러면 이제 저거 올 것 같아.
네, 무기력해져.
<laughs> 치매가 오지 않을까.
맞아.
그리고 아무것도 할 일 없어 집에 우두커니 앉아 있으면 우울해요.
제가 카톡에 보낸 거 보셨어요?
어.
네.
어저께 내가 피카디리 극장 갔다 왔다고.
네, 갔다 왔다고. 뭘 보신 거예요, 거기 가서? 뭐.
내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내가 그거 갈 줄을 모르면 혼자서 의심을 했어.
네. 어.
왜 오늘 사람들이 연락을 안 하냐? 연락을 자주 할 사람인데 연락을 안 해놨네.
아, 난 그래서 피카다리 극장 뭐 보러 가셨나 했지.
그러면서도
어?
청량리에서 운동을 하고 바로 전철을 타고 갔어요.
어?
종로 3가까지.
음,
가서 피카디리 극장 그 바로 내리니까 2-1
음, 지하
응.
거기서 나간 데가 있어요.
들어가면 돼.
네.
나가면 바로 거기 바로 거기.
음,
가보니까 아무도 없어. 그래서 어머 여태까지 안 왔을 리는 없을
왜 가셨어?
착각했구나.
텐데.
아니 6월 1일을 착하고 온 거예요?
6월 1일 날인데 <laughs> 그것도 5시 넘어야 되는데.
어머어머 웬일이야.
어머머머머.
그러니까 나 혼자 머릿속으로 6월 1일이라고
난 영화 보러 온 줄.
어.
6월 1일이라고 여기다 적어놨는데
어,
응.
그거 볼 생각도 안 하고 아침에 내가 오늘로 정해버린 거야
아.
아.
난 영화 피카다리
마음속으로.
아.
극장 다녀왔다 그래서 영화
아침에 나가면서 아침 밥을 풀면서 내
아.
아유, 어떡해.
밥은 점심 저녁에 안 먹고 들어와도 돼.
응.
늦게 올 거니까. 그리고 밥을 안 퍼놓고 갔다 왔어.
아유, 어떡하면 좋아.
그리고 하도 가서 어이가 없어서 전화를 해볼까? 그러다가 그때서 떠오른 거예요.
아,
6월 1일.
오늘이 아닌데.
6월 1일이다.
아,
근데 왜 내가 아침에 준비를 하면서 오늘이라고 생각하고
어.
아,
착각하신 거지.
네.
착각하신 거지.
그러고는 이제 의심도 하나도 안 하고 간 거예요.
음.
아휴, 누가 나를 아무도 모르는데 혼자서 창피하고 혼자서 <laughs> 이게 바로 치매인가?
네. 아,
내가 그래서 내가 집에 가서
아니요, 착각이에요.
착각인 거고요. 만약에 이제 역으로 이러고 이제 만약에 남쌤이 이러고 나서 착각했네요 해서 그런데 요즘 범죄도시가 핫해서 범죄도시를 봤어요 이러면 이제 김재현 쌤이 놀라세요. 와보숑에. <laughs> 트렌드.
그래서 내가 창피해서 말도 못하고 집에 와서
<laughs>
아, 나는 글쎄 영화 보러 가셨구나 그랬어.
남편한테만 얘기했어.
그러니까 범죄도시를 보러 가신 건가?
나는 그거 영화 보러 가셨다 그러고 생각한
<laughs>
아,
거야.
그러니까
어.
전혀 이거 연결을 안 했어.
많은 왜 예. 아무도 안 놀랐던 이유가 저는 남순 쌤이 그러니까 이게 극장을 가시면 저는 그러니까 저희도 이게 로직이 생각 남순 쌤이면 범죄도시를 보러 가셨겠지.
어. 어. 뭐 범죄의 도시 보러 갔겠지.
그래서 내가 이만이만해서 그랬는데 내가 이게 치매일까?
<laughs> 아니,
아니에요.
그 가기 전에
젊은 사람도 착각할 수 있어요.
예, 아니 저희 <laughs>
핸드폰을 먼저 보지 그랬냐. 그걸 보려고 생각을 했으면 내가 그거 생각을 났겠지.
음.
그러니까
그렇지.
근데 그걸 적어놓고
음.
이해돼.
그러고도
아침에 내가 바꿔버린 거야 그거를.
네, 아니
이해가 돼.
어.
그러니까 요즘 약간 어,
아침에 계속 나는 확인을 하거든. 그래서 항상
확인을 안 하고
확인 안 하면 안 돼.
어, 어.
자신 있게 난 그거 아니까 그러고 찾아갔어요.
어,
<laughs>
나는 100% 공감하는데 10년 전, 15년 전에 나는 이미 겪었어.
아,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아, 너무
나 혼자 남춘천 가서 열차 타고 그것도 가서 남춘천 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거길 왜 갔어? 거기서 모임
위로가 된다.
우리 여행 동호회에서 일요일 날인데 토요일 날 가가지고 혼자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왜 이렇게 안 오니? 그리고는 리더한테 전화하니까 아니 왜 거기가 있냐고
전화했어.
내일이야. <laughs>
일요일인데.
웬일이야.
그래서 혼자 막 뭐 배 타고 거기 가서 구경하고 왔던 적이 있어요.
돌아다니.
어, 아, 아,
가면서도 영숙쌤 어디예요? 그리고 물어보려고 하는데
아,
아유,
하다가 그러니까 그랬으면 안 내가 더
물어봐야지. <laughs>
응, 어, 아이,
되돌아왔을지 몰라. 그래서 집에 오면서 나 오늘 운동 조금 뭐 일찍 나갔으니까 운동 조금 한 만큼 걸었고 또 차비도 전철로 왔다 갔다 했으니까 차비도 안 들었고 왔다 갔다 구경도 많이 했고 나 오늘 손해 난 거 하나도 없네.
아, 아이, 응, 응,
그럼
<laughs> 응.
그러니까 요즘 그럴 때를 이제
시간도 퇴근할 시간 집에 퇴근한 시간 딱 맞게 왔어.
예, 예,
다른 때하고.
맞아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그러니까 내가 손해 날 거 하나도 없는데 나 혼자만 이게 뭐야 치매야. <laughs> 건망증이야.
그 정도는 약과예요. 저를 비교해 보세요.
예,
<laughs>
그런데 그런 데를 갈 수 있는 두 다리로 걸을 수 있는 건강이 있으니까 하잖아요.
음,
맞아요.
예.
100살까지 살려면 우리가 준비해야 할 건 건강이에요. 건강. 건강하지 않으면 그냥 다 도루묵이에요.
맞아요.
아, 근데 이건 맞아요. 왜냐면 저희 외할머니도 원래 이게 1차 심장수술 하시고 나서, 그러니까 2차 심장수술 전까지는 그래도 운동 능력이 되시니까 고모할머니하고 막 아니면 동네 어르신들하고 막 저기 도봉산이나 개운산을 가셨거든요.
진짜 건강 챙겨야 돼.
근데 2차 심장수술이 조금 잘못되시고 나서 이게 거동이 좀 불편해지시고 나서 계속 이제 집에 계시거나 복지관만 왔다 갔다 하시니까 이게 확 다운되셨어요. 그러니까 진짜 건강도 중요한 게 밖에 나갈 수 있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럼.
예.
두 다리로 걸을 수 있는 거.
맞아요. 걸을 수 있다는 게.
다리가 고장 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다리가 근데 다행히도 저희 할머니가 팔만 문제가 생겨 다행이었는데 다리였으면 진짜 난리 날 뻔했어요.
<laughs> 다행히도 팔이라고.
예.
그리고 저는 매일매일 수영을 새벽에 7시에 해서 8시까지 1시간을 하거든요. 그걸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토요일까지 해요. 우리 집 양반은 화목만 해요. 화목토만.
아.
네.
근데 난 처음에 매일 할 때는 죽겠더니 이제는 안 하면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
아, 습관.
이제는 나의 루틴이 됐다.
루틴 되면 예.
그래가지고 매일 가서 하면 옆에 젊은 애랑 이렇게 발차기 하면 못 쫓아가죠.
음.
<laughs>
걔는 저 앞에 가 있고 난 뒤에 있고 뒤에서 자꾸 쫓아오고 그래도 할 수 있을 때 하자 하고 막 해요.
맞아.
<laughs> 그리고 나오면 너무너무 개운해요. 할 때 힘들어도
음.
음.
나오고 샤워하고 나오면 아 이게 사는 거지.
좋은 거야.
그 새로 하루가 시작되는 거예요. 꼭 그렇게.
맞아요.
그래서 뭐 물론 선생님들도 다 하시겠죠. 걷기 많이 하시잖아요, 선생님들. 걷기가 최고라며요.
그건 맞아요.
네.
남쌤 성북챔 권했을 때 예.
그러니까 운동은 많이 하는데 여기 전신 운동보다도 또 이제 정신 운동을 갖다가 챙겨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
<laughs>
아.
지금 글 이렇게 쓰시는데 뭘.
어. 아, 일이 더 많아야 되겠네, 장사는.
그러니까 그만해야지.
심각하다. 심각해.
맞아요.
어.
그만해야지가 아니라 이제 그래도 다시 꾸준히 나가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아니야, 더 해야 돼. 더 많이 시켜.
아니 지금 제가 일이 엄청 많거든요. 제 일 반만 좀 가지고 가시죠.
어. 어.
줘요.
아니, 다시 해.
그거
하하하하하.
다시 해.
회계 하셔야 되는데 회계가 이게 <laughs> 나는
어.
머리 아파. 너무 많이 해도 머리 아파요.
아니,
아.
준비할 서류가 너무너무
조금만 더 해야 돼.
적당히 해야 돼.
어우.
많아요. 그리고 다 이렇게 그 사람 주민등록 뭐.
음. 아.
와 이거 못 해먹겠더라고.
그러면 난 이제 일이 많이 잔뜩 쌓여 있으면 현기증이 와버려요.
예.
아.
하기가 싫어져 버려요.
내가 지금 현기증이 와버려.
뭐 정신이 하나도 없어.
음.
아이고 나 몰라 이래져 버리지. 그걸 차근차근 해야 되겠다고 착착착 해나가야 되잖아. 너무 좀 과하다 싶으면 그냥 놔버리고 싶어.
과부하가 걸리는 거지.
예.
놔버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개인적으로 제가 개인 사무실 지금 굴리고 있으면서 제일 싫어하는 때가 부가세 정산 때예요.
겁이 나서.
그렇지.
회계 정산할 때, 회계할 때 회계가 되는 예.
회계가.
회계를 정산을 하면서 회계를 하는 약간 슬픈 상황.
아. <laughs>
왜 내가 이거를 왜 영수증을 안
아, 나도
아이,
정리했을까?
아우 제일 머리 아파.
회계는 회계사 시켜. 그냥 편하게.
제일 머리 아파.
아니
왜 그걸 직접 해?
근데
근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제가 돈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아요.
어, 아이, 그래.
다행히도.
근데 다 시키면 자기 본업이 다 있잖아.
시키는 것도 돈이지.
시키는 것도 돈이 들어요.
돈이지.
아이, 그거 벌어서 그거
아니, 그 아직 인자 개인 사무실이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직은 막 몇백 건이 아니에요. 아직은. 예.
머리 아프면 안 돼.
법인 되면은 회계사 써야 되는데
안 돼.
응.
아직 법인이 아니에요.
맞아.
예, 다행인 건 예.
아이,
그러니까 우리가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57세에 퇴직을 했거든요.
음, 음,
그러면 30년 있으면 87세예요. 그래 30년을 더 살아야 되는데 계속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뭐 이렇게 30년 동안 놀아야 되나?
안 되지요.
그런 생각인데
지금 다 일하시잖아요.
그럼 다시 젊어진다면 더 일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적당히 일은 해야죠. 일은 활기차게 살아가는데 <laughs> 다 도움이 돼요.
음. 좋은데.
일 적당히 하는 거. 일이 너무 없으면은 안 돼요. 이렇게 돈도 적당히 조금씩 용돈 할 정도는 벌고 이게 60살이 넘어도 그 정도는 한 서너 시간씩은 일하고 이렇게 자기 취미 생활하고 하는 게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나는 결혼하고 정말 맏며느리로 역할하느라고 굉장히 힘들고 바빴거든요. 내 생활은 없었는데 애들 키우고 막 그러다가 지금이 제일 바쁜 것 같아요.
어머나. <laughs>
지금이 제일 바쁘고 하는 일도 많고 정신이 없을 정도로 일이 너무너무 많은
피커야.
아.
거예요. 우리 남편은 이제 쉬는데.
아.
아.
그러니까 오늘도 무슨 뭐 장미축제 가자. 나 바빠 못해.
아.
나 지금 이 소중에 가야 돼.
허.
<laughs> 오후에는.
<laughs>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죠.
오전에는 또 어디 성북 가야 돼.
이게 주기가 달라.
그러니까 해야 된다, 해라 해라 할 때는 하기 싫은 거예요, 사람이.
같이 못 노는 거야. 같이 못 놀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거 자기가 하고 싶어서 다 하는 거잖아요.
그 현쌤은 젊었을 때는 또 그런 거 안 했잖아요.
젊었을 때는 삼육재활원이라고 그 재활원에 장애아들하고 같이
음.
음.
지냈어요. 생활지도교사.
음.
그것도 정말 힘들었어요.
그게 한두 가지만 하고.
그거 너무 예, 아직도 지금도 사회복지사분들 힘들어요.
예. 그거 하다가 대학원 조교로 갔죠.
예.
그때부터 일 안 했지 뭐. 남편 만나 결혼하고.
그렇지.
근데 이제 막상 지금 하려니까 너무 이 일이 많아요. 하는 일이.
아, 그건 본인이 좋아서 본인이 키우다 보니까 점점 커진 거고.
아니 그래서 좀 줄여야지 안 되겠다.
그러니까 줄여도 되는 건데 지금 하고 있는 거고, 만약에 그 일이 책임에 의해서 그냥 꼭 해라 그러면 그건
음.
아니 그건
못해요.
어.
그래서 손을 놔야 될 게 필요한데 누가 좀 도와줘야 돼. 보조가 있어야 돼. 한 사람이.
<laughs>
어.
영상 쪽이신가요?
그토가 또 없어.
영상이에요. <laughs> 영상인데 회계.
음.
아, 회계.
매니저가 있어야 되겠구만. 매니저.
내가 적당히 그 길을 걸어오다가 이제
<laughs>
송 선생님이 회계를 좀 돌봐주실래요?
그만두고 왔는데
<laughs>
<laughs>
어.
너무 정년이 빠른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제가 느끼는 게 저희 가족이 느끼는 게 저희 아버지가 이제 좀 이제 그 주유소 카센터하고 좀 약간 좀 불미스럽게 이제 말 그대로 권고사직식으로 나간 케이스긴 한데 그래도 이미 벌써 59세 때 나가셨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웃긴 게 단순 노동직이거든요. 주유소나 카센터 경정비나 뭐 이렇게 차량 세차 이런 거는.
그렇죠.
근데도 그런데도 55세가 되면 다 자른다는 거예요.
어.
그건 좀 심하다.
요즘은
요즘은 진짜 심각해요. 이게 정년이
65세는 돼야 돼. 뭘로.
중장년들을 위한 물론 이제 월급은 이전처럼 그렇게 많이 그래도 기업하고 연결해주는 그런 거를 사회에서 국가에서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요즘은 그런 세컨
음.
보람 일자리 이런 것들
잡에
맞아.
하면 근데 워낙 경쟁이 심해요.
이번 또 예.
음.
서로 하려고 하니까.
네.
그래서 거기에 그러니까 전직 교사, 전직 은행 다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해가지고 웬만 그것도 한 50만 원, 60만 원 버는데 그래요.
음. 아유, 웬만해서는 명함도 못 내밀어. <laughs>
예. 아니 게다가 이게 더 얼마가 그러니까 지금 보람 일자리가 지금 저 보문동 저기 성북구 50 플러스 센터에서 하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보람 일자리 그런 세컨 잡이 밀리잖아요. 그럼 또 구청이나 저기 공공근로 이제 시니어들 공공근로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지금 최근에 그 주민센터나 이런 데 공공근로도 지금 경쟁률이 지금
근데 이제 나이가 보람 일자리는 60세 미만이어야 돼요.
네. 네. 50 플러스인데도 60세 미만이에요.
예, 50 플러스 60 미만이어야 되고 <laughs> 우리 같은
아.
우리는 아예 들어갈 데 없어요.
사람들은 노인 일자리를 찾아야 돼요.
맞아. 네.
노인 일자리.
그러니까 이게 지금 50 플러스 센터에서 하고 있는 보람 일자리, 실버 일자리, 그리고 밑에 있는 이제 시니어 공공근로 이런 게 다 지금 포화 상태예요.
아니, 70 정도 넘으면은 일자리 말고 포기는 무슨 포기?
포기해.
포기는 배추 담을 때나 포기 쓰고.
아, 그러니까 취미 생활 이런 거.
<laughs>
아, 그렇죠. 취미 봉사
그거 해.
건강을
생활.
아이, 그치.
위해서 자기가 즐겁게 할 수 있는 거 그런
그럼.
그런 걸 해야죠.
거를 해야죠, 인자.
어, 그러지.
예.
우리가 지금 뭐라고 써.
그러니까
예.
어, 음.
인생이 7, 80이면 옛날에 그랬잖아요. 7, 80까지 살면은 장수했다고 하던
예. 네.
그렇죠.
맞아.
예전에 내 생각 때문에 60살부터는 그냥 놀면서 여행을 즐겨야 한다고 생각했었고
네네.
맞아요.
거기에 맞게 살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 나이에 와보니까
맞아요.
음.
<laughs> 너무 젊은 나이부터 놀기 시작한 것 같아요.
너무 젊은. 맞아요.
그렇죠.
음.
예.
노는 게 길지.
예.
맞아.
그래요.
무조건 어차피 와버렸으니까.
음.
우리는 건강히
앞으로
예.
삽시다.
건강.
자, 건강이나 지키면서
건강 지키면서 삽시다.
네.
살자고. 자, 여러분
네. 여러분
여러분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